네, 최근 유행을 하고 있는 1인용 이동수단, 전동 휠, 뭐 전동 킥보드, 뭐 전기 자전거 이런 것들이죠. 보통 PM, personal mobility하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자동차 사고와 교통사고를 냈을 때 과실 비율의 한 부분을 이제 정해야 되겠다 해서 한국손해보험협회에서는 지금부터 4년 전 2021년 6월 24일 날 여기 관련된 과실 비율에 대한 기준을 내놓았습니다. 이것이 38가지를 내놓았는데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여러분께 과실 비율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차가 주행 중 정지를 하고 조수석문 또는 운전석 문을 열었을 때 여기 킥보드가 부딪히는 경우 킥보드 과실은 20%에서 30%입니다. 일반도로 갓길 주차한 킥보드를 자동차가 뒤에서 추돌하였다면 자동차가 100%, 그 반대의 경우 킥보드가 자동차를 받았다면 추돌을 하였다면 킥보드 과실은 100% 이렇게 되겠습니다. 킥보드가 인도를 진행을 하였고 자동차가 차로에서 우회전을 하여 주유소 등으로 들어가는 사고가 발생했다면 킥보드 과실은 40%입니다. 네, 간선도로 반대 방향 자동차가 직진을 하였고 킥보드가 좌회전 중 사고가 났다면 킥보드 과실은 60%입니다. 신호등 없는 교차로 킥보드가 갓길에서 교차로에 진입을 하였고 교차로 내에 있는 다른 자동차와 사고가 났다면 킥보드 과실은 70%입니다. 네, 같은 신호등 없는 교차로 킥보드가 인도에서 교차로 진입을 하여서 자동차와 사고가 났다면 킥보드 과실은 70%입니다. 네, 킥보드 사고 마지막 시간 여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 38가지 보험협회에서 발표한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